안녕하십니까. 철강TV 김홍식입니다. 벌써 금년 한 해가 다 지나갔습니다. 아, 올 한 해 중국은 정치, 외교, 어, 사회 등 다방면에서 어, 그 어느 때보다도 변화가 심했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다사다난이라는 표현이 적합했던 그런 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런데 십이월부터는 시장 상황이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는 모습입니다. 어, 중국 인민은행이 지준율을 인하하고 금리를 인하한 데 이어서, 어, 이십칠일에는 인민은행장이 나와서 내년에는 금리 인하와 유동성 확대가 추가적으로 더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정책을 발표를 했죠. 자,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이러한, 음, 상황 변화가 철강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또 내년 일월 중국의 철강 시황은 어떻게 되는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십이월 중국 가격 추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중국, 어, 철강재 내수 가격은 전반적으로 소폭 하락했습니다. 봉형강류는 철근을 제외하고 모두 하락을 했는데 앵글과 채널, H형강은 삼십에서 사십 달러 정도씩 하락을 했고요. 판재류 역시 열연을 제외하고는 모두 하락을 했습니다. 아, 특히 칼라강판이 지난달보다 사십팔 달러나 하락을 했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로는 아연도 강판을 제외하고는 아직은 전 품목이 오른 상태입니다. 앵글과 채널은 백삼십 달러 이상 올랐고요. 어, 중후판은 백십오 달러나 올랐습니다. 오월 피크 대비로 볼까요? 전 품목이 두 자릿수 하야, 하락세를 보였는데 H형강은 무려 삼백칠십칠 달러가 하락을 했고 아연도 강판은 이백팔십오 달러가 하락했습니다. 가격 하락 원인은 아무래도 정부의 강력한 가격 억제 정책과 부동산 규제 및 전력 제한, 또 이로 인한 소비심리 위축, 불안감, <clears throat> 이것이 수요 부진으로 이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자, 일월, 지금부터는 일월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원료 시장입니다. 십이월 원료 시장은 철광석과 강점탄, 스크랩 모두 예상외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철광석은 유월 이후에 하락세를 보이다가 십일월 마지막 주부터 상승세로, 어, 돌아섰는데요. 이십사일 현재 호주산 철광석 수입 가격은 씨에프알 기준으로 톤당 백이십 점 공오 달러로, 어, 지난달보다도 이십팔 점 사 달러가, 아, 올랐습니다. 어, 가격이 왜 올랐느냐? <clears throat> 우선 메이저 광산업체들의 감산 소식이 있었죠. 또 지난 삼 개월 동안 가파르게 하락을 하다 보니까 자, 가격이 이제 더 이상 어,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이제 기저 효과도 있었었고요. 어, 무엇보다도 중국이, 어, 올림픽이 끝나면 경기가 지금보다는 좋아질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감 때문으로 이렇게 풀이가 됩니다. 호주산 강점탄 수출 가격도 이 개월 연속 하락세에서 벗어나서 상승세로 돌아섰죠. 어, 십이월 마지막 주 수출 가격은 에프오비 삼백오십일 달러로 전월보다도 삼십오 달러가 올랐습니다. 스크랩은 국제가격은, 음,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인 반면 중국 내수 가격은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이십사 일 현재 중국의 장수성 이쪽, 이쪽 지역의 유통가격은 톤당 오백사십사 달러, 오백사십 달러로 전월 대비 삼십삼 달러가, 아, 올랐습니다. 자, 그러면 일월 달은 어떻게 될 것이냐. 우선 원료 시장을 보면, 아, 원료는 삼 개월 정도 선행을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고 보면 지금 가격은 내년 삼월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고요. 내년 삼월에 중국 조강 생산이 어떻게 되느냐가 이렇게 관건인데요. 올림픽이 끝나면 생산과 소비 가격 모두 늘어나고 오를 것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어, 여기에다가 메이저 업체, 이제 광산업체의 감산 소식, 또 중국을 제외한 나머지 국가들의 조강 생산 증가 역시도 가격 상승 요인이라고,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락 요인은 없느냐? 아, 있죠. 우선 가격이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다는, 가파르게 많이 올랐다는 점과, 어, 전체적으로 중국이 여전히, 어, 올림픽이 끝날 때까지는 감산 기조를 유-, 유지를 하고 있고, 소비도 역시, 어, 내년도 중국 전체 철강재 소비가 올해보다 줄어들 것이다라고 하는 관점이 우세합니다. 또 지금 올림픽을 앞두고 당장에는 북방 십삼 개 지역에 대한 그 감산 조치가 진행 중입니다. 어, 이런 점들은, 어, 가-, 추가 상승에는 제한 요인입니다. 그래서 또 마지막으로, 어, 중국의 메이커나 항구 재고가, 철광석 재고가 넉넉하다는 점도 있습니다. 십이월 마지막 주 현재 중국의 항구 철광석 재고는 일억 오천오백십일만 톤으로 지난달보다도 <clears throat> 이백육십만 톤 정도가 늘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요인을 감안할 때 일월 가격은, 어, 전체적으로는 보합세를 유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혹시, 어, 감산이 대대적으로 이루어질 경우에는 백 달러, 어, 초반대까지 다시 하락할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원료탄 역시, 어, 일월 달 가격도 보합 내지는 소폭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수요 측면만 놓고 보면 겨울철 난방 수요가 있어서 상승 요인이긴 하지만 북방 지역이 지금 감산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있고요. 또 공급 측면에서도 보면 중국이 자국 내 석탄 생산을 늘리고 있고 수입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또 중국 정부가, 어, 석탄에 대해서 강력한 투기 수요를 단속을 하고 있다는 점도, 어, 마이너스 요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감안했을 때 일월 가격은 호주산 기준으로 톤당 삼백이십에서 삼백오십 달러 사이가 될 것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스크랩은 최근 이제 변수가 생겼어요. 세계 최대 스크랩 수입국인 터키가 금리 인하를 한 데 의해서 인위적으로 리라화를 절상을 했습니다. 자, 자국 내 화폐를 절상한다는 것은 수입하는 사람들 측면에서는 유리하죠. 어, 수입이 더 늘어날 요인이 되고요. 그렇게 되면 스크랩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지만 지금 상황에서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이슈이자 변수는 요 오미크론 바이러스의 확산입니다. 이게 어디까지 창궐할 것인가가 이제 관건인데요. 어, 그래서 이로 인해서 각국이 어떤 조치를 취하느냐가 이제 관심사일 수밖에 없는데, 만약에 봉쇄 조치를 하는 국가가 늘어난다라고 하면 이 터키 리라화 절상 요인을 갖다가 상쇄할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어, 중국도, 어, 정부가 탄소 중립을 강조를 하면서 내년부터 스크랩 관세가 폐지될지도 모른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만은, 어, 이 때문에 십이월 가격이 육십 달러 가까이 이렇게 올랐어요. 또 소문이 현실화된다라고 한다면 지금보다도, 어, 육십 달러 정도는 더 오를 가능성이 크다라고 하는 게 많은 전문가들의 관측입니다. 그렇지만 일월부터 당장 가격이 폭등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우선 이제, 어, 북방 지역 감산도 있고요. 또 중국 역시도 오미크론이, 어, 최근에 빠르게 확산되면서, 어, 봉쇄를 하는, 하거나 혹은 뭐 운, 운행을 제한하는 이런 조치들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치들을 감안했을 때 일월 달에 국제 스크랩 가격은 약보합세가 예상되고 중국 역시도 아, 지금보다는 뭐 크게 더 오를 가능성이 희박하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오른다 하더라도 아마 그 상승폭이 이십 달러 전후로 제한적일 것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수요 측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거시경제인데요. 예상했던 대로, 어, 시간이 갈수록 그 가-, 경기가 나빠지는 모습이 확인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십일월 중국의 산업 생산은 전년 동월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증가에 그쳤고요. 제조업 생산 지수도 이 점 구 퍼센트 증가에 그쳤습니다. 더 큰 문제는 사실은 물가입니다.
십일월 소비자 물가는 이 점 삼 퍼센트, 생산자 물가는 십이 점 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생산자 물가는 지난달보다도 영 점 육 퍼센트포인트가 하락했지만 소비자 물가는 반대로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가 올랐습니다. 왜 이러느냐? 아, 지난 몇 달 동안에 생산자 물가 상승이 소비자 물가로 전이됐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중국 정부의 고민은 성장과 물가 이 두 마리 토끼 중에서 어떤 조치를 취하느냐가 이렇게 고민인데요. 문제는 이 성장과 물가가 동전의 양면처럼 돼 있어가지고 동시에 이거를 다 달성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이나 유럽 등 이런 흔히 이제 선진 자본주의 국가에서는 우선 물가를 잡는 데 주력하는 이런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테이퍼링을 한다든가 금리를 인상을 할 그런 계획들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중국은 물가와 성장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겠다고 하는 이런 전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지준율을 인하하고 유동성을 확대하는 이런 정책이 바로 그러한 배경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러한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정책이 성공을 할 것이냐? 아, 이거는 제가 이쪽 전문, 음, 분야도 아니고 또 유튜브라든가, 아, 전문 보고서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시간에는 자, 이런 유동성 확대 정책이 철강 산업의 플러스 요인이냐 아니면 마이너스 요인이냐 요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플러스 요인이 분명하죠. 그래서 그 효과도 제가 삼월부터는 가시화될 것이다 이렇게, 에, 자주 말씀을 드렸었고요. 십일월 제조업 원자재 구매지수, 우리 피엠아이라고 하죠. 이게, 어, 삼 개월 만에 오십 점 일로 반등세로 돌아선 것도 이러한 배경으로 풀이됩니다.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중국 경제가 일월부터 당장 좋아지느냐, 이건 아니고요. 어, 일월 달 좀 더 길게 보면 이월까지는 거시경제라든가 실물경제 역시, 어, 지금처럼, 어, 부진한 상황이 지속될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본격적인 회복세는 삼월 양회가 끝난 시점부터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실물경제 상황도 비슷합니다. 우선 투자는 그래프에서 보듯이 하락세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십일월 고정자산 투자는 전년 동기 대비 오 점 이 퍼센트 증가에 그쳤습니다. 그래서 그 증가율이 지금까지 그래도 두 자릿수를 유지를 해왔는데 이제 한 자릿수까지 떨어졌죠. 민간 투자, 제조업 투자, 부동산 개발 투자 모두 다, 아, 하락세입니다.
특히 이제 건축 착공은 전년 대비 마이너스 구 점 일 퍼센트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마이너스 확대폭이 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정부가 강력한 부동산 규제 정책을 편 것이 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clears throat> 제조업 상황도 비슷합니다. 아, 십일월 달 생산 동향을 보면 조선 건조량만이 전년 동월 대비 칠 점 구 퍼센트로 증가세를 기록했을 뿐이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성장세가 둔화되고 있습니다. 마이너스를 했다는 건 아니고요. 성장세가 많이 꺾이는 모습이 계속되고 있다. 아, 이런 말씀이고요. 가전 중에서는, 어, 컬러 티비에 이어서 냉장고 생산도 마이너스로 돌아섰고요. <clears throat> 자동차 생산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는 여전히 세 자릿수, 어, 생산 증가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자동차 전체로 보면 오 점 삼 퍼센트 증가에 그쳤습니다. 이 말은, 어, 전기차를 제외하면 사실상 마이너스다 <clears throat> 이런 얘기입니다. 어, 십일월 전력 생산도, 어, 영 점 삼 퍼센트 증가에 그친 반면에 소비는 삼 점 일 퍼센트가 늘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전력 문제가 아직도 완전히 해결이 되지를 않았고 일부 지역에서는 여전히 제조업이 생산에 영향을 받고 있다. 아, 이렇게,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월 달 거시경제 및 중국의 제조업 생산도 <clears throat> 이런 비슷한 추세가 계속될 걸로 저는 이렇게 봅니다. 중국 정부가 돈을 풀고, 아, 부동산하고 전력 규제를 다소 완화하기는 했지만 최근에, 아, 오미크론이 확산되면서, 어, 베이징이라든가 시안과 같이 이렇게, 어, 대도시들이 봉쇄 조치에 들어갔고요. 또 일부 도시는 운송 제한에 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조치들은 소비 감소로 이어지고 철강사 입장에서는 수요 감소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 아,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공급 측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중국의 조강 생산량은 육천구백삼십일만 톤으로 지난달보다는 삼 점 이 퍼센트, 어, 지난해 같은 달에 비해서는 이십이 퍼센트나 줄었습니다. 또 일월에서 십일월까지 누계 생산량은 구억 사천사백구십만 톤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서 이 점 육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현재 중국 이백사십이 개사의 고로사의 평균 가동률을 보니까 칠십사 점 삼 퍼센트, 어, 전기로는 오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일월은 어떻게 될 것이냐? 아, 보통 이제 우선 이제 십이월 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표 달성을 위해서 이제 생산량을 많이 이제 들, 늘리는 이런 추세고요. 최근 삼 년간 추이를 보더라도 십이월 생산이, 어, 지난달, 그러니까 십일월 생산보다는 다 늘었거든요. 그런데 올해는 정부가 연초부터 못을 박았습니다.
올해 전체 조강 생산량이 지난해 수준을 넘어서는 안 된다라고 아예 확정적으로 못을 박았어요. 자, 그러면 지난해 조강 생산량이 얼마였느냐? <clears throat> 십억 오천사백만 톤 정도였는데, 그러면 지난, 지금 십일월까지 누계 생산량이 구억 사천사백구십만 톤이니까 약 일억 구백만 톤 정도의 여유가 있습니다. 최근에 전력 사정이 다소 호전됐고 또 정부가 시동, 아, 시중 유동성을 좀 늘렸다는 점, 또 삼월부터는 성수기가 도래할 것이라는 이런 기대감, 이런 것 때문에 이런 걸 감안을 하면 아마 십이월, 일월 이때 기간의 조강 생산은 감산 기조는 전체적으로 유지를 하겠지만 십일월보다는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칠천오백만 톤대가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어, 다른 북방 지역을 제외한 다른 지역의 생산이 더 늘어나면 팔천만 톤대까지도, 어, 늘어날 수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재고 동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마지막 주 우리 오 대 품목의 시중 총 재고가 천삼백육십사만 톤입니다. 그래서, 어, 지난달보다도 이백십육만 톤이 줄면서 이십 주 연속 지금 감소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전년 동월 대비로는 팔십이만 톤이 늘어난 상태고요. <clears throat> 강철공업협회가 집계하는 십이월 중순 현재, 에, 메이커 재고는 천삼백오십칠만 톤으로 지난달보다도 백구만 톤이 늘었습니다. 자, 메이커가 감산을 하고 있는데 왜 생산자 재고가 늘어나냐? 이 말은 그만큼 시중의 유통이나 실수요가들의 구매 심리가 약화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매 심리 약화는 저는 일월 중순 이후가 돼야 조금 회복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부터는, 어, 일월 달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주요 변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미크론 바이러스입니다. 이게 어디까지 확산될 것인가인데요. 뭐 여러분 이미 뉴스를 통해서 접하셨겠지만 인구 천삼백만 명에 달하는, 어, 산시성 시안, 여기에 삼성전자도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 시안이 지금 일주일째 도시 전체가 봉쇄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확진자 수가 이십구일 기준으로 백구십칠 명까지 늘었어요. 자, 올림픽이 이월 달이니까 이제 정말로 코앞에 와 있죠. 이 말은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코로나 제로를 위해서 이러한 방역 기준을 강화하고, 어, 도시를 봉쇄하는 이러한 조치가 더 늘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실제로 여기 사진에서 보듯이 최근에 이제 정부 지침을 위반하고 베트남으로 밀입국을 알선한 용의자들이 잡아다가 공개망신을 주는, 어, 이런 사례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코로나 방지를 위한 강력한 조치들은 경기 침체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자, 십일월 달 조강 생산이 육천만 톤대였는데 과연 이 육천만 톤대 감산이 계속 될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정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부가 연초부터, 어, 지난해보다 생산량을 늘리지 말라라고 이렇게 발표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십이월 조강 생산 또 일월 조강 생산은 십일월보다는 조금 더 늘어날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물론 중국 정부가 올림픽 때 뭐 안전한 올림픽 또 코로나를 포기한다는 이런 의지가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이미 북방 십삼 개 지역에 대해서는 내년 삼월 팔일까지 감산 정책을 시행 중이고요. 이들 지역이 중국 전체의 조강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오 퍼센트나 됩니다. 문제는 요 십삼 개 도시를 제외한 나머지 지역이 어떤 스탠스를 취할 것이냐입니다. 더군다나, 아, 중국의 대형밀들은 주로 동남부 쪽에가 많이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오강이라든가 우한이라든가 사강이라든가 다 동남부 쪽에 있거든요. 다행스러운 거는 이 대형밀들이 대부분 국영기업이라는 겁니다. 국영기업들은 정부 말 잘 듣죠. 그래서, 어, 저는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 조강 생산은 십일월보다는 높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난해 수준을 뛰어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중국 정부가 취하고 있는 이런 감산 조치라든가 가격 억제 정책이 중국의 가격을, 에, 등락을 줄이고 이렇게 안정을 시키는 효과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음, 경기, 추가적인 경기 활성화 정책이 더 나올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미 내년도 경제정책에 대한 큰 밑그림은 이미 발표가 됐죠. 그래서 저희도, 어, 지난 시간에 철강티비를 통해서 중앙경제공작회의와 이천이십이 년 철강경기 전망이라는, 어, 방영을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걸 좀 참조를 하시고요. 이 정책들은, 음, 삼월 양회를 거쳐서 이제 본격적으로 시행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일월 달에 추가적인 정책이 나올 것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어, 인민은행장이 뭐 금리 인하를 추가적으로 더 하겠다라고, 어, 얘기를 했지만 이건 역시도 시장 상황을 봐가면서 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이것도 삼월 이후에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대신에 지금 할 수 있는 게 뭐냐. 이런 정책보다는 세제 개편과 관련된 소문, 소문이 먼저 돌잖아요. 그래서 이 소문이 먼저 나오고 이런 것들이 시장에 영향 미칠 가능성은 있습니다. 어, 이미 이제 스크랩 같은 경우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수입 관세를 없애겠다라고 하는 소문이 돌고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어, 내년 일월 가격을 전망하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원가 측면에서 보면 제가 항상 원료는 일 분기 전, 음, 가격을 봐야 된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면 철광석은 칠월 중순 이후부터 십일월 초까지, 어, 하락세를 보였었어요. 반대로 강점탄은 이 기간 동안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원가만 놓고 본다면 일월 출하, 출하분 가격은 플러스 요인도 마이너스 요인이 다 상존하기 때문에 보합 요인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공급 측면에서 보면 십이월과 일월 생산이 십일월보다도 좀 더 늘어날 것으로, 어, 예상은 되지만, 어, 지금보다 그, 그 작년보다는 크게 늘어나지 그 않을 것이고요. 또 수요 측면에서 보면, 어, 일월 중순부터는 제가 이제 실수요 가는 유통들이 재고 비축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갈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상승 요인입니다. 그래서 또 이제 오 대 품목의 이 출하 요인, 그 우리가 소비로 표시되는 출하 요인을 보면 그래프에서 보듯이 전반적으로 우하향세를 보이고 있지만 최근에 하락세가 줄었고요. 또 무엇보다도 지금 평균 수준에 육박해 있다는 점을 이렇게 봤을 때 추가적인, 음, 하락은 없을 것으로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일월 가격은, 일월 가격은 지금 현재 십이월 이십팔일 현재 상하이 이 내수 가격이 열연이 칠백육십오 달러, 철근이 칠백사십칠 달러인데요. 일월은 평균적으로 중순 이후부터 소폭 오름을 시작을 해서 이십에서 삼십 달러 정도 등락을 쭉 하, 하는 이런 과정 속에서 소폭 우상향하는, 소폭 오르는 이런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수출 오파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마지막 주 수출 오파 가격이 열연이 톤당 칠백팔십오 달러, 철근이 칠백구십구 달러, 후판이 팔백이십오 달러로 세 품목 모두 종전 오판하던가 전월 대비로 가격이 내렸어요. 어, 또, 어, 예상대로 스킵을 하는 업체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일월 달은 어떻게 될 것이냐? 저는 우선 이제 본격적인 오판은 중순이 좀 넘어가야 될 것 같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예상 오파 가격은 내수가 어떻게 되느냐에서 달려 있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생산이 많이 제한이 돼 있고 중국 정부도 수출을 이렇게 크게 원치 않는다, 이런 상황에서 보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고정 고객 중심으로 갈 것이고 가격 오파 가격은 어, 지금보다는 내수 가격과 마찬가지로 소폭 우상향하는, 음, 그런 모습을 볼 것이다. 그래서 열연 같은 경우가 톤당 칠백 달러 중후반, 아, 철근은 칠백 달러 초중반, 후판은 칠백 달러 후반에서 팔백 달러 초반까지 이렇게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상을 합니다. 이것으로, 어, 오늘 전망을 마치도록 하고요. 내년에는 더 좋은 내용, 또 참신한 소재로 여러분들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